수학 과목으로 다 던져야겠다.
자, 서일 아까 몇 번까지 했지? 7번까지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쪽 더 질문 있습니까?
몰라 몰라. 또 특별인데?
이쪽 없어요.
없어요. 3쪽 질문.
왼쪽에
잠깐만요.
11번이요.
큰 손이 봤나?
10번하고 11번이요?
응.
9번은 이해를 못하겠는데.
11번이요.
이해 문제 뜻을 이해 못하겠는데.
응?
아니, 아, 석주시지.
나 그거보다 제일
왜?
아,
자, 9번 봐봐.
왜?
9번.
선생님. 아니.
석주야, 지수가 뭐예요?
밑과 지수.
아니, 24, 36, 60이지.
60.
이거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애가 누구야?
공약수.
공약수를 구하라.
세 수의 공약수를 구하는 거예요. 24, 36, 30,
세 개 공약수 싹 다 더해갖고 더하라고.
만약에 여기 2로 묶으면 어떻게 돼? 석주야, 이 2로 묶으면 어떻게 돼? 전부 다 2로 묶으면 여기 12, 여기는 Y에, 그 다음에 여기는 Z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12, 18, 30. 18. 30.
다 2로 묶어버릴 수 있지, 이거를.
네.
2로 묶고 안에 뭐가 들어오는 거야? X에 12, Y에 18, Z에 30.
Y 8
이런 숫자가 뭐뭐뭐 있냐고.
1, 2, 3, 4,
가장 작을 때가 언제야?
보세요.
1.
1
1일 때.
다 봤냐?
가장 작을 때는 그냥 여기가 1, 2번 넣었을 때 1. 1.
응.
저 이제 다 봤는데.
나. 어.
그 다음에 가장 클 때는 언제예요?
아, 수업 먼저. 아, 너.
12.
아니, 나 먼저 해.
최대 공약수를 찾는 거야. 최대 공약수.
왜?
최대 공약수가 몇이야?
수업 먼저 해.
12.
그냥 집에서 할래.
12로 나와요? 최대 공약수가 12니 이거?
그래.
네.
그러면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12의 약수들이지.
네.
네.
그래서
아, 4번.
4번이야.
근데 저 숙제해도 되나요?
석주 더하기 잘해.
다 끝났어?
네.
이거 하면 안 돼요.
되긴 한데.
거치대.
고칠 거 다 했어요?
좀 많이 성장했다.
뭐 없어?
25점이야.
네, 저 이거 다 고쳤어요.
나
나한테 아까 설명 들은 거 똑바로 앉으세요. 똑바로 앉아요. 제발 자리 좀 정리하고. 왜 이렇게 다 산만해 정신이 없어 이렇게.
네.
아까 쌤한테 설명 들은 거 다 했어?
네, 다 했어요.
야, 책상 위에 먹을 거 다 치워.
어...
다 치워. 아우, 정신없어. 정리 좀 해, 정리.
버려도 돼요.
옆에다가 잘 놔.
저 핸드폰 좀
또 왔다 갔다 하면 정신없으니까.
나 지금 안.
교재 다 끝났어?
제 교재는 다 끝났어.
아까 선생님 설명 들은 거 다 옮겨 적었어?
네.
21, 아.
그러면 그거 하세요.
네.
저도 이거 해도 되죠?
그만해.
말하고 있어요.
네, 해.
21 만.
머리가 아파.
자, 그 다음에 10번.
평소에 계산 문제.
우진이가 질문했나?
10번은 저 아닌데요.
10번 질문한 사람 잘 보세요.
10번
자, 예린아, 이거 계산하면 뭐지?
네. 아, x 마이너스 네.
이거 그냥 플러스지. 여기 앞에 플러스죠? 그럼 그냥 없어도 상관없지 이거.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씩 다 곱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4분의 y 더하기 3분의 z 마이너스 5분의 2x 마이너스 m.
플러스 m이죠.
예?
아, 이제 됐어요.
아.
됐어요?
네.
쌤.
자, 그 다음에 11번. 아까 누가 11번 질문했지?
네. 저요.
이 전개도를 접으면 주사위가 나오죠? 정육면체. 마주보는 면.
X 플러스 Y 아니에요?
응. 맞는데.
이것도 계산 틀렸니?
전개도를 이상하게 적은 거 아니야?
A랑 마주보는 데가 어디야?
네, A랑
그, 저 맨 끝에 맨 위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식의 어떤 거야?
마이너스 x 플러스 2y.
2y.
그치?
맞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2와 얘랑 합하는 거지.
네.
네.
또 B랑 마주보는 애가 누구야?
X 플러스
2x 더하기 3. 2x 더하기 3.
2x 더하기 3?
네. 맞잖아요?
네, 맞아요.
맞네. 2x 더하기 3을 더한 거. 그 다음에 나머지 3x 더하기 y 더하기 1 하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3x 더하기 y 더하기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1.
일단 여기서 계산하면 되겠네. 이 계산은 뭐야?
X 플러스 y.
x 플러스 y야. 그럼 나머지도 x 플러스 y가 돼야 되겠네.
네.
네.
여기도 x 플러스 y 만들어야 되고 x 플러스 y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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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a는 몇이야?
2x 마이너스 y
맞게 나왔어?
네.
그럼 b는 뭐야?
마이너스 x 더하기 y 마이너스 3 더하기 y
마이너스 x 더하기
맞는데?
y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3.
네.
2a 마이너스 b잖아.
맞는데?
맞네.
그 다음 뭐 구하는 거야?
2a 마이너스 b.
2a 마이너스 b 구하는 거잖아.
맞는. 아, 이게 플러스 ES.
K야.
이거 웃으면 안 돼.
네.
문제 풀면서 이런 것 좀 이렇게 표시 좀 하란 말이야. 이렇게 표시 좀 이렇게 읽으면서.
네.
그래야 실수를 덜 한다고.
아, EA 마이너스 B, EA 마이너스 B란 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해. 표시 좀. 아까 두 개 어떤 인간이야? 두 개 써야 되는데 한 개 쓴 놈 어떤 인간이야?
아니, 전데 그 뭐야 저.
이런 게 문제 읽으면서 이렇게 동그라미 좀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니 제가 근데 시험지는 올바르게 썼어요.
뭐야, 그럼?
아니 동그라미를 하라고. 일단 표시를 하라고요. 제발 시키는 대로 좀 해. 그건 안 시켰어.
아니, 다 갑자기 나지.
그건 안 시켰어.
3페이지 더 질문 없나요?
네.
4쪽.
아니 더하기를 틀렸어.
4쪽 질문하세요.
15번이요.
3번.
13번.
아니 10-2를 6이라고 썼어.
아니 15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이거.
13번만 하면 돼요.
15번만 해요.
15번. 아 10.
13, 15.
네.
자, 사탕 2022년 네, 그냥 A1이라고 합시다. 안 가르쳐줬지?
네.
그 다음에 2023년은 얼마 올렸대요?
아, 2x 퍼센트 100분의 2x 100분의 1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100 더하기 x.
2x 퍼센트 올렸지?
네.
그럼 여기에 100분의 100 더하기 2x만큼 올린 거죠.
100분의 100 더하기 2x. 네.
그 다음에 2024년은 또 올렸네.
아, 네. 이거에다가 100분의 102.
100분의 120이죠.
네.
자, 여기는 20% 올린 거야.
네.
A 곱하기 100분의 100 더하기 2x인데 여기다가 100분의 120을 이렇게 한 거지.
네.
그럼 얘는 2022년에서 볼 때는 몇 퍼센트 올린 거야?
네.
이런 거잖아.
저거만큼.
B라고 할게, B. 그러면 얘 표현이 어떻게 돼? A에서 100분의 얼만큼 올린 거야?
어,
100 더하기 B만큼 올린 거지.
네.
얘랑 얘랑 같은 거지 지금.
네.
그죠? 그럼 A는 똑같이 있네. 필요 없네요. 자, 그럼 100분의 100 더하기 B랑 우리는 B를 찾으면 되는 거야. 여기 100분의 100 더하기 2x, 100분의 120 이것만 풀면 돼 이제.
네.
그죠?
네.
여기 100, 100 똑같이 날려버리고 요렇게 요렇게 날리고 약분할 거 다 약분해보자.
2, 32, 60.
100 더하기 B. 그 다음에 이거 뭐죠? 5분의 6.
5, 6.
또 약분이 아직 안 되네요.
5, 5랑 4.
5분의 600 더하기 몇이야?
12x.
2x.
12x. 그 다음 양변에 5를 곱하면은 500 더하기 5b.
500x. 500 더하기 5b. 600 더하기 12x.
600 더하기 12x. 우리는 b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5b는
5b는 100 더하기 12x.
100 더하기
12x.
12x. 그 다음 5로 나눠주면은
20 더하기 5분의 12x.
20 더하기 5분의 12x. 그러니까 이거 퍼센트 올렸다는 얘기야.
아,
이게 3번에 있죠? 그 다음에 15번 해줘요. 옳은 것은? 숙주. 잘 봐요. 자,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 B가 작고 중간에 0이고 C 이렇게 있는 거죠. A 음수, B 음수, 양수죠. 됐니? 첫 번째 거 맞아요?
아니요.
이거 맞아요?
안 맞아.
이게 양수, 음수, 음수지. 그럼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죠?
아니?
네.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구나.
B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알아?
맞지 않아?
틀렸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원래 A하고 B 이거지, 그지?
네.
양변을 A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맞는데?
왜?
양변을 A로 나누면 1이고 A분의 B 이거죠?
뭔 소리야?
A가 절대값이 더 크잖아.
네.
그죠?
네.
A가 음수네?
A 바뀌었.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아, 이래서 틀렸네.
1번 맞네요.
네.
첫 번째 거 맞네요.
이게 맞아.
뭐?
계산 5개.
원래가 뭐야? 원래가 이거잖아.
네.
문제에 있는 걸 만들려면 A로 나눠봐야 되잖아. 근데 이게 음수잖아, 지금 나누는 게.
네. 네.
네.
이런 건 얻었잖아. 이거 지금 첫 번째 거잖아.
네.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A랑 B 둘 다 음수니까 나누면
양수 맞잖아.
근데 A가 절대값이 더 크잖아.
예?
양수, 양수 맞잖아. 1보다 작은 거 왜 양수 안 돼요?
아, 양화.
1보다 작은 거 중에 양수 있잖아요.
있죠.
그거 갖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거 갖고 판단하는 거야.
네.
애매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거는요.
근데요.
애매하죠.
여기에서 3을 곱하면 어떻게 돼?
아, 3 그냥 똑같이 더하기 3이니까.
그냥 똑같잖아. 이것도 맞네.
주인지.
그지? 얘도 맞고. 그지? 이것도 맞고.
네.
그 다음은 이렇게 하세요.
A제곱
A하고 C를 비교해 봅시다. C가 더 크죠?
A 곱해요.
맞아요? 그 다음에 곱하기 A 하면 A는 음수야.
네.
여기 A 제곱이 되고 여기 AC가 되고 바뀌죠?
네.
맞아? 세 번째 거? 맞네요. 이것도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는요.
C 마이너스.
A랑 C 여기 찍어 이거. A하고 C 이거지.
네.
이걸 넘겨. 이거 넘겨. 석주야 이거 봐. 넘기면 어떻게 돼?
너무
C-A는 0보다 크죠?
그게 작다 그랬어요.
이거 틀렸네요.
네.
이거 틀렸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것도 A하고 B 먼저 시작, A하고 B의 관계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다 곱하면 어떻게 돼요?
안 돼요.
마이너스 A 바뀌고 마이너스 B. 이거 맞니?
아니요.
이거 틀리게 돼 있네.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 이것도 A하고 B에서 시작하는데 뭐부터 해요?
5 곱.
5를 다 곱해.
A하고 C야.
아, 맞다. AC.
A하고 C야?
네.
A.
5를 곱하면은 5A, 5C. 그 다음에 1을 다 빼요.
마이너스 1.
1을 다 빼. 뺄 때는 안 바뀌지?
네.
빼기 1, 빼기 1. 그 다음에 2로 나누세요. 양수네. 안 바뀌지?
맞아요.
바뀌어 안 바뀌어?
맞아요.
이거 맞죠?
네.
나머지 두 개.
얘는 이렇게 해볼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이렇게 써있지? 이게 맞는지 확인해보자고. 이게 맞는지 확인하자고요. 거꾸로 이렇게 가보자. 얘는 만들지 말고 힘들게. 괜찮아?
네.
힘들어?
괜찮으세요?
자, 여기 C는 똑같으니까 날려버리고요. A 더하기 B. 여기는 이거 B 더하기 B지?
네.
이거 똑같으니까 날려. 그러면은 이게 맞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지 지금. 이거 아니지?
아니에요.
틀렸네.
응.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A 마이너스
A-2C랑 얘도 이렇게 해보자.
마이너스 A.
이걸 가지고서 맞는지 확인해보자 이걸. 그러면 똑같은 거 뭐 있니?
A 없어요.
근데 그거 다른데.
안 없어져.
아, 그러네.
A 안 없어져요.
C 분의
C를 하나 없앨 수 있지. C를 하나 없앨 수 있지. 그죠?
네.
C를 하나 없애고 A-C랑 마이너스 A 더하기 2B. 맞아요?
네.
얘네 꼴을 이항하면
이거 이항해? 이거 지금 물음표야, 물음표? 왜 일로 올까? 요게 맞나?
근데 이거 R는 어디다 써야 돼요?
그렇게 하면 되던데.
안 되지.
이 새끼 뭐야?
얼마나 진짜 안 돼.
뭐냐 씨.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나오던데.
그냥 아무 수나 대입해보면 되는데. 이거 범위 맞춰서.
이게 확실하니? 이게 맞아요?
네, 확실해요.
확실해?
A가 B보다 절대값이 크니까.
A가 B보다 절대값이 더 커요?
그리고 C를 더했으니까 B보다 큰 게 맞죠.
아.
이야.
응? 이 집 간격은 모르는데?
근데 뭐 얼마나 큰지 모르.
간격은 몰라도 그래도 어쨌든 B가 애초에 더 작고, 아 애초에 더 크고 거기다 C를 더 더했으니까.
이야.
근데 B가 겁나 작은 건 모르죠.
그러니까 A가 개 작은 애고 B는 조금 작았는데 조금 작은 애다가
아니야.
B가 훨씬 클 수밖에 없잖아요.
양수를 더했으니까 더 크죠.
아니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예?
그렇죠.
그건 지금 뭔가 지금 저기 완벽하지가 않아, 수학적으로.
예. 그래도 맞지 않아요?
그럼 이거 수 대입하면 안 돼요? 수 대입하면 다 나와요.
A에다 마이너스 2 넣고 B에다 마이너스 1 넣고 이렇게 해서
저 그렇게 했는데.
안
넣어보면 나와. 넣으면 돼.
야,
아, 4분이다.
이거 간격 몰라.
간격 몰라도, 아니 간격 몰라도 결국 그렇게 나와요.
네가 말한 대로 하면 안 돼. 아니, 지금 너는 약간 그 찍어서 맞추는 거라니까 지금.
아니,
그런 식으로 서술형에 쓰면 안 된다고.
아니 서술형,
정확하게 알고 해. 너는 서술형 나오는 학교잖아.
응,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돼.
서술형.
이거를 이렇게 봅시다. 한쪽으로 다 넘겨보자. 2a-2b-c 이렇게 해보자. 이게 맞는지 확인해보자. 이게 맞는지. 그러면 2로 묶으면은 이렇게 되죠.
2b 마이너스 C.
이게 다 0보다 작은가?
야, 저렇게
A에서 B 빼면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이게 지금 작은 수 빼기 큰 수잖아.
아, A가 잠깐만.
얘가 작지?
음수예요.
이거 음수지?
네.
2를 곱해도 음수지?
네.
그 다음에 C는 양수였지?
아, 어차피 음수인데. 마이너스
이거 음수 되지? 그러니까 음수랑 음수랑 맞지? 이거 맞네 이제.
아.
이렇게 설명해야지 확실해.
아.
아까 유찬이가 한 거는 객관식 풀 때는 괜찮아. 근데 서술형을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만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5페이지 넘어가도 되죠? 5페이지 질문.
<coughs> 21번이요. 10번이 없어요.
21번이요? 다른 건요? 19번은 N교재에 있던 건데 기억나니?
임규제 있어요.
네, N교재 1차 부등식 하고 똑같아요 이거. 완전 똑같아요. 아, 참고로 얘는
저 17번 부등호 방향 틀렸는데 그 아무 뒤에 끝에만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17번이요?
네.
요거의 해가 이거 맨날 풀던 거잖아.
아니, 그 끝에는 부등호.
A 더하기 B의 X에다가 마이너스 2A 플러스 5B죠.
네.
나눌 거지.
네.
나눠버리면은 X만 남고 여기가 분모가 분모에 생기죠. 이렇게.
네.
맞아? 그 다음에 확인해야죠.
네, 이미 나왔어요.
얘랑 비교해야 되는 애가 누구야?
X가 3분의 1보다
X가 3분의 1보다 크다지? 바뀌었네?
음수예요.
바뀌었네. 그게 음수였단 얘기네.
네.
A 더하기 B는 음수고요.
네.
요거 요거 같아야 되는 거죠.
네.
이거 한번 계산해야 되지. A 더하기 B분의 마이너스 2A 더하기 5B 3분의 1. 이거 계산해서 정리하면 뭐 나와?
아, 그 A가 2B.
A는 2B?
아니,
맞니? 다른 사람 이렇게 나왔니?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가지고 부등식 하나 더 줬지?
네.
여기다가 일단 이거부터 대입부터 해. 대입부터. A 다 2B로 다 바꿔. 2B로 다 바꿔. 뭐야?
8, 5, X,
8, 5B 6 빼기 4, 2 4B 이거지.
4, 네.
그 다음에 B로 나누세요. 근데 B가 양순 일단 없애고 없애는 거야. 바꾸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0이죠. 방향이 어떻게 해야 돼? B가 양수야 음수야? 여기다가 2B를 넣어보면
음수.
3B는 음수, B도 음수 이거네.
아, 아,
바뀌어야 되네. 바뀌어야 되네. 여기서
아.
이렇게 되겠네.
네?
네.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아까 몇 번? 20번?
21번이요.
21번?
21번.
얘들아 21번은 이거 의외로 이거 기본 문제야.
이게요?
기본 문제예요. 삼각형의 성질 1학년 때 배웠도 되었지?
네.
자, 지금 40cm짜리를 끝에서 x 자르고 x 자르고 남은 게 몇이야?
40 마이너스 2.
40-2x지?
네.
그 다음에 각각은 변이 돼야 되지, 삼각형에.
아.
양수가 돼야 되지.
네.
그 생각부터 해야지.
아.
여기 x가 0보다 커야 되고 여기도 x가 0보다 큰 거죠.
네.
얘도 0보다 크려면 x는 20보단 작아야 돼요.
네.
여기서 얻은 건 뭐야? x가 이거부터 써놓고 시작해야 돼요.
음.
X가 막 여기 10만 이런 거 돼? 1억 이런 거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그 다음 삼각형 조건 만들어요. 삼각형 조건 뭐야?
제일 긴 변
김
제일 긴 거가 뭐야?
두 변의 합보다 안 작다.
40 마이너스 X.
40-2x. 나머지 긴 거.
X.
나머지 두 개. 이게 작아야 되죠?
네.
이거 풀면 x가 뭐 나와?
10보다.
이렇게 나와요.
네.
아니 10보다 크다로 나오는데 이거? 계산하면? 얘랑 얘랑 합치면 뭐야 이제?
X가 0이 10이랑.
x는 10보다 크고 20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와요.
네.
이걸 만족하는 가장 큰 건 19, 가장 작은 건 11. 둘의 차 8.
8.
아.
또 6페이지 질문. 22번은 잘했죠? 이런 거 틀리면 안 된다.
23번, 23번.
22번이요?
네.
23번.
맞았죠?
네.
23번이요? 1단계는 몇 개요, 가지가?
1단계요.
몇 개야?
3개.
3개. 그 다음에 2단계는 몇 개야?
2개. 3의 제곱.
3의 제곱, 3단계.
3의 세제곱.
그치? 이렇게 가는 거지.
네.
1번. 1번 맞았니?
1번인데.
5단계에서 그려지는 가지의 개수는
저 3번을 모르겠어요.
5단계에는 3번을 모르겠다고요?
네.
3명.
다른 사람은요?
2단계 몇 배야? 몇 배야?
27배.
이건 3의 5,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몇을 곱해야 돼요?
엄마.
세제곱.
3의 세제곱, 그러니까 27 곱해야 되는 거지. 이거 27이라고 써야 된다. 3의 세제곱 하면 이거 감점된다.
아,
그 다음에 2번.
27.
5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가지의 길이는, 이제 길이를 해야 되네. 이건 개수고.
네.
1단계 길이는 몇이에요?
1단계 2분의 3.
이렇게 쓰면 없잖아.
길이가 1인 줄기를 이용하여 줄기의 2분의 1인 가지를 만든다.
1인 1도 포함, 그러니까 가지도 포함이 안, 그러니까 줄기도 포함이 안 돼요?
줄기도 포함 안 돼.
그죠?
새로 생긴 건
새로 그려지는 애들.
그럼 그 짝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겉에 새로 생긴 짝대기 세 개만 하면.
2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애들의 길이는 몇이야?
아, 4분의
그건 2의 제곱분의 1,
4분의 1이죠.
1이
여기서 새로 그려지는 애는 4분의 1이지.
네.
여기서 새로 그려지는 애는 뭐야?
8분의 1.
다시 곱하기 2분의 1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얘를 바꿔 이렇게 2의 제곱. 8분의 1이니까 이렇게 바꿔.
2의 세제곱.
이렇게 바꿔. 그럼 여기도 지수 이렇게 가져가면 되네.
네.
이렇게 하면 되네.
네.
자, 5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가지의 길이는 몇이야? 여기도 5단계네. 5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가지의 길이는 이거네요.
2의 5승분의 1.
얘는 2단계. 2단계는 가지가 몇이야?
4분의 1.
2의 2,
2의 제곱분의 1이지. 이거의 몇 배죠?
2의 3분의 1.
2의 3분의 1이니까 이걸 8분의 1이라고 써야지. 그냥 이거야.
아, 네.
그 다음 3번 4단계에서 그려지는 가지의 총 길이를 구하세요. 지우고 다시 할게요.
총이면 줄기는 빼고 다 줄기 빼고
이건 다 구하라는 얘기야. 다. 아, 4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거네. 그럼 4단계에서 새로 그려지는 애 누구야?
그 2의 4제곱분의
새로 그려지는 거야. 길이는 몇이야?
2의 4제곱분의
2의
2의 4제곱분의 1이 몇 개 그려져요?
3의 4제곱.
3의 4제곱분의
개수는 여기 있지? 3의 4제곱 개 그려지지? 이게 길이잖아.
네. 네.
둘이 곱하면 되잖아.
아. 아.
이만큼의 길이가 81개 그려진다는 얘기잖아.
아.
그럼 뭐야? 16분의 1 곱하기 81이잖아. 약분 안 되고. 약분 안 되지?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약분할 거 없죠? 그냥 16분의 81 끝. 됐어?
네. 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
네, 사진 찍으세요.
이거 말복지가.